공장 왕티비의 김소장입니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북 성주군 선남면 용신리에 있는 공장 하나 소개하려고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본 이 차선 도로를 타고 가다가 우측 방향으로 빠집니다. 직진을 하면은 왜관읍 왜관 아이씨가 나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이 차선 도로에서 우측 방향으로 들어가는데요. 대형차 진입 가능하겠습니다. 공장 밀집 지역이다 보니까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민원 걱정 없이 사업에만 전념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측으로 갑니다. 용대골 하면서 돌간판이 보이네요. 자, 사 미터, 오 미터 폭 정도 돼 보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대형차 진입 가능하겠습니다. 국유지, 군유지 도로입니다. 정면에 보이는 본 공장입니다. 자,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공장 대략적인 지적 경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어, 들어오는 진입도로는 오 미터, 육 미터 폭 정도 돼 보입니다. 국유지, 군유지 도로를 접해 있습니다. 바로 다이렉트로 차 이렇게 진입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본공장동은 뒤쪽으로 법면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실사용 면적은 적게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본공장동은 야드 면적이 팔백이십 평이고요. 공장동 면적이 백사십이 평입니다. 그리고 입구에 가설동 건축물이 많습니다. 쓰임새가 아주 많겠습니다. 그리고 공장동 반대쪽에 일 층 사무실, 이 층 기숙동이 있습니다. 스물두 평, 스물두 평 있습니다. 그리고 사무동 뒤에 또 휴게 쉼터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공장동과 사무동 사이에 또 휴게 쉼터가 있습니다. 본공장동 좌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가도 이쪽 방향으로 또 한 군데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방향도 한 군데 있습니다. 본공장동은 여섯 시, 일곱 시 방향으로 조금 틀었어요. 그래서 남서향 공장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네요. 아주 양지 바른 곳에 위치한 햇살 가득한 위치에 있는 공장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컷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글귀 있죠. 요거를 꼼꼼히 잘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바로 패스하지 마시고 요런 걸 잘 읽어 주셔야지 공장 사러 댕길 때 이해가 빠르고 빨리 공장을 매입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공장은 경북 성주군 선남면 용신리에 있는 공장입니다. 부지 면적은 팔백이십 평인데요. 어, 뒤편 법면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실사용 면적은 적게 사용하고 있고요. 공장동 면적은 백사십구 평이고, 그 다음에 일 층 사무실이 스물두 평, 이 층 기숙동이 스물두 평 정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입구에 가설 건축물이 많습니다. 약 백 평 이상 돼 보입니다. 쓰임새가 많겠습니다. 본 공장은 사용승인 일자가 이천십삼 년도 십일월 십오일 날 사용승인을 얻었습니다. 약 십일 년 정도 된 공장입니다. 건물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입니다. 우리 공장은 보존관리지역입니다. 왜 보존관리지역인지 이해가 안 갑니다. 일단은 지목은 공장용지입니다. 그리고 공장 명인도 받는 시기는 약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인데요. 요거는 협의 가능하겠습니다. 대표님과 협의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급매 분당 백오십에 나와 있습니다. 요즘 공장 건축비가, 어, 많이 듭니다. 그걸 감안해서 급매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백오십입니다. 자, 우리 공장을 사가지고 뭐 하면 좋겠노? 일반 제조, 기계 조립 가공공장, 그리고 각종 자재 생산, 판매, 유통시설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농자재, 건축자재, 생활용품 자재, 요거 만드는 공장으로 활용을 하시면은 제일 좋겠습니다. 자동차 관련 업종, 그리고 샷시 절삭 가공공장, 그리고 물품 보관 창고, 택배 물류 창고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공장동은 길이가 이십육 미터, 폭이 십팔 미터, 그리고, 어, 용마루 기준 십 미터, 처마 기준 구 점 이칠 미터 정도 됩니다. 공장이 타 공장보다는 상당히 높습니다. 공장동 안에 화장실이 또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본 공장은, 어, 여섯 시, 일곱 시 방향입니다. 남서향으로 향하고 있고요. 오 미터 행가도 두 군데 설치되어져 있고 오 미터 군유지, 국유지 도로를 접해 있습니다. 대형차 진입 가능하고요. 광역상수도 연결되어져 있고요. 씨씨티비 설치 완료하였습니다. 전기동력 이십오 킬로와트 들어와 있는데요. 증설 가능하겠습니다. 공장동 안에 호이스트 오 톤 한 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공장동에서 생활 편의시설 왜관 읍내 십사 분, 경부고속도로 왜관 아이씨 십오 분, 대구 성서 이십칠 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대구 출퇴근 가능하겠습니다. 성주 읍내 이십 분, 그리고 중부 내륙과 남성주 아이씨 십오 분 정도 걸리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본인 업종, 공장 등록, 업종 분류 번호를 넣어주시면은, 어, 일하는 데 편합니다. 시간과 경비를 많이 줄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곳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공장 위치는 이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인근 도로 전부 공장입니다. 공장이기 때문에, 어, 민가는 이쯤에 있습니다. 민가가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어, 민원 걱정 없이 사업에만 전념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이 왜관 읍내입니다. 도로 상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황. 자, 이쪽 방향이 왜관으로 가는 방향입니다. 왜관 읍내 한 십오 분 정도 소요되겠고요. 반대 방향은 어, 선남면 대구 성서로 나가는 방향입니다. 어, 도로 접근성은 매우 좋습니다. 대형차 바로 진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낙동강이 철철철 흘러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도로 접근성 그리고 민원 걱정 없이 사업에만 전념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드론 영상을 간략하게 보시고 현장 브리핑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방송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사 미터, 오 미터 폭 정도의 국유지, 군유지 도로를 접해 있습니다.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되어져 있고요. 본공장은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아우, 귀여워. <laughs> 메이커 있는 강아지네요. 용수는 광역상수도가 현재 들어와 있네요. 들어와 있고, 가설 건축물이 많이 건축되어져 있네요. 자, 이곳은 경북 성주군 선남면 용신리입니다. 아, 총 부지 면적이 팔백이십 평이고요. 그 다음에 공장동 면적이 백사십이 평, 공장동 반대쪽에 사무동이 이 층 건물이 있습니다. 일 층 이십이 평, 이 층 이십이 평. 가설 건축물이 약 백 평 이상 돼 보입니다. 쓰임새가 많겠다, 그죠? 어, 야드 바닥은 콘크리트 포장이 되어져 있습니다. 아, 그리고 본공장동은 이천십삼 년도 십일월 십오일 날 사용 승인을 얻었습니다. 일반 철골 구조입니다. 사무동, 기숙동도 일반 철골 구조입니다. 본공장동은 행가도 두 군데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저쪽에 정면에 한 군데, 측면에 한 군데, 두 군데 설치되어져 있고요. 본공장동 좌향은 여섯 시, 일곱 시 방향입니다. 남서향으로 건축을 했습니다. 용수는 광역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고요. 씨씨티비 설치 완료하였습니다. 전기동력은 이십오 킬로미터 어, 인입되어져 있는데요. 증설 가능하겠습니다. 저쪽에 수변전 시설이 보이죠? 증설 가능하겠습니다. 측면에 행가도 한 군데 설치되어져 있고요. 가설 건축물이 많이 건축되어져 있어서 쓰임새가 많겠습니다. 공장동으로 들어가 볼까요? 공장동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바닥은 에폭시로 공사했고요. 본공장동은 길이가 이십육 미터, 폭이 십팔 미터, 그리고, 어, 처마 기준 구 점 이칠 미터, 용마루 기준 십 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호이스트 오 돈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층고가 많이 높다, 그죠? 공장동 안에 화장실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층고가 타 공장보다는 높아요. 자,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본공장동은 길이가 이십육 미터, 폭이 십팔 미터, 그리고 저 위에 용마루 기준 십 미터, 저쪽에 꺾이는 부분 처마 기준 구 점 이칠 미터 정도 됩니다. 상당히 높죠. 사무동, 기숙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동 기숙동입니다. 일 층 스물두 평, 이 층 스물두 평입니다. 그리고 사무동과 공장동 사이에 또, 어, 공간이 또 있네요. 건축을 또 하셨네. 이 부분. 자, 사무동하고 기숙동은 본공장을 방문하셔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사무동, 기숙동 컨디션이 매우 좋아 보입니다. 공장 밀집 지역입니다. 민원 걱정 없이 사업에만 전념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공장동을 사가지고 뭘 하면 좋겠노? 일반 제조, 기계, 조립, 가공공장, 그리고 자동차 관련 업종, 그리고 각종 자재, 생산, 유통, 판매 시설로 하면은 좋겠습니다. 농자재, 생활용품 자재, 건축 자재, 요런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 유통시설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왜관도 가깝고 뭐 대구도 가까우니까 어, 물창고, 택배창고, 그리고 물품 보관창고, 요런 용도도 괜찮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가설 건축물이 약 백 평 이상 돼 보이는데요. 쓰임새가 아주 많겠습니다. 요건 요거대로 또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본공장동에서 생활 편의시설 왜관 읍내 십사 분 정도 소요되겠고요. 선남면 소재지 십삼 분, 성주 읍내 이십 분, 그리고 어, 중부 내륙간 고속도로 남성주 아이씨 십오 분 정도 소요되겠고요. 왜관, 어, 왜관 읍내 십사 분이니까, 아, 그리고 이제 경부 고속도로 왜관 아이씨 십오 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도로 접근성도 좋고 고속도로 올리기도 아주, 어, 괜찮은 위치의 공장입니다. 민원 걱정 없이 사업에만 전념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본인 업종 공장 등록, 어, 업종 분류 번호를 넣어주시면은 이 공장을 대입해서 되겠나 안 되겠나 빨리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시간과 경비를 많이 줄일 수가 있겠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본인 업종 공장 등록 업종 분류 번호를 넣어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야도도 넓고 주차 공간도 넓고 가설 건축물이 많아서 쓰임새가 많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사무동이나 기숙동은 본공장을 방문하셔서 살펴보도록 하십시오. 강아지 놀이터. 야, 아, 야, 야. 아우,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자, 본공장에 관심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현장 답사 시 공일공 팔팔삼오 공사칠사로 문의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공장 창고, 공장 부지, 창고 부지 매물을 찾아서 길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장 창고 매물 접수 받습니다. 대형차 진입 가능하고요. 앞에 보이는 도로는 국유지, 군유지 도로입니다. 사유지가 없기 때문에 도로에 대한 스트레스는 안 받으셔도 되겠습니다. 앞에 이 차선에서 좌측으로 가면은 선남면 성주읍 또 대구 성서로 나가는 방향이고, 우측으로 가면은 왜관읍, 왜관아시로 나가는 방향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도로 접근성 매우 좋습니다. 공장 금액도 아주 저렴하게 나와 있는 편입니다. 가설 건축물이 많이 축조되어져 있어서 쓰임새가 많겠습니다. 감사합니다.